이게 아니야! 뭐가 아니지 근데? 뭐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호텔 RNR 저번 시간 이어서 VR 실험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못 해본 실험이 많아가지고 이번 시간에 거의 마무리를 짓다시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죠. Go go! 일단은 상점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으로 가자! 후. 자, 여기서 뭐 새로 입고된 거 없나? 새로 추가된 아이템 없나요? 이런 거 진짜 어떻게 만드는 거죠? 업그레이드? 와, 화염병이나 씨포도 업그레이드가 있네요. 와, 더 세지면 뭐야 도대체? 희한하네. 자, 그리고 로얄 카드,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버리고. Do not disturb sign. 어, 방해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방해하지 마셈. 이거 문 호텔에 걸어두면은 절대 뭐 똑똑하고 안 건드린 거 있죠? 이거를 걸어두면은 메이드 아줌마가 안 오지 않을까, 그건 것 같습니다. 가자. 오케이, 이거, 이거 걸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 그리고 약이네, 약. Antique 아이드? 뭐 칼 휘두르는 거고. 맨디레맨? 이건 뭐 장풍싸? 매직 핸드를 얻을 수 있대요. Telekinesis. 오, 그리고 브루투신. 이것도 뭐 있고, 뭐 약, 약 관련해서도 뭔가 엄청 많은데 오늘의 약도 한번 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비싼데 얘는? <laughs> 왜 이렇게 비싸? 나 얼마 있어? 일단 싼 거부터 살게요. 사고. 헉, 겁나 비싸. 사고, 사고. 됐어요. 이거 살 수 있나? 돈 나오면 살게요. 어, 일단 샀고 삼만 천 남았거든요? 얘가 얼마야? 삼만 오천이라 못 사! 넌 좀 이따가 사러 올게. 얘는 효과가 뭐지 근데? 얘가 칼 같은 거 같은데 일단 얘는 나중에 사러 오겠습니다. 가자! 나머지 실험하러! 자, 오늘도 무난하게 첫 번째 거기서 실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에서 새로운 아이템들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어, 브루투신 뭔지 몰라. 그리고 민딜펜? 민딜펜? 이것도 일단 해보고요. 처음 보는 거 다 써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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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지 마세요 사인. 궁금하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우선으로 어? 어? 뭐야? 들어오지 마세요. 그거 어딨어? 이미 걸려있나? 아, 이미 걸려있어요. 방해하지 마시오가 저 걸려있습니다. 이렇게. 오, 이거 걸면 어떻게 되는 거지? 방해 안 하나 진짜로? 근데 이걸 밖에 걸어야지 안에 걸면 의미가 있나? 메이드 한번 오게 해볼까요? 메이드! 메이드 소환술! 이걸로 한번 막아주는 거 아닐까? 한번 들어오셈! 들어오셈! 그 전에 블랙홀로 돈 좀 벌겠습니다. 하! 열려라 블랙홀! 오, 떨린다. 오, 오, 아줌마! 방해하지 마세요. 걸어놨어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시라고요. 오면 반칙이야. 오, 갔다!
대박! 갔어! <laughs> 대박인데? 우와! 그리고 여긴 멸-, 멸망했는데? 아니 이게 통했습니다? 방해하지 마시오. 과연 한 번은 막아줬는데 사장이 왔을 때 어떻게 될지. 왔다 왔다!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님! 방해하지 마세요. 저도 손님이에요. 손님 왕이에요. 가세요. 가세, 가시라고 했어요. 어어어 어? 가라고 했는데 이거, 이, 이걸로 막고 싶어? <laughs> 이걸로 막고 싶어? 나 경고했어. 방해하지 말라고. 누가 오래? 저리 가. 이씨. 가. 어, 나가. 오케이, 할 만큼 했어. 나가 이제. 경찰 오지, 오기 전에 나가. 와, 신기하다. 한 번은 막아주네요. 겁나 신기해. 그리고 돈 벌었으니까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하나 남은 것도. 너도 사러 왔단다 친구야. 구매 완료. 제일 비싼 데 이유가 있겠죠? 구매. 이건 뭘까요? 뭐 팬티 같은 걸 팔아. 뭐야 이거는. 사볼까? 이 뭐야 팬티 같은 거. 사. 샀고요. 가자. 자, 이제 방해 금지는 성능을 확인했으니까 어, 됐고요. 성능 확실하구만. 그리고 새로 산 안티사이드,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각각 어떤 효과가 있는지. 브루투신, 이건 어떤 효과냐? 뭔지 모르겠어. 먹어. 오! 아, 손 커지는 거였다. 맞다. <laughs> 손 커지는 걸 해봤기 때문에 패스. 해봤어요 이거는. 자, 다음. 이건 뭐야? 민디펜. 요거는 telekinesis. 마법이 나간답니다. 헉, 마법을 나가는 약이 있어? 헉, 먹었어. 오오오오오오오 오, 뭐야? 오, 공중에 떠 있어요? 이게 다야? 겁나 썩었네, 브이. <laughs> 겁나 썩었어요. 버리고. 이거 뭐야? Float max 뭐 weightless. 어, 어, 무중력인가봐 이거는. 무중력. 와, 진짜 무중력이다. 오, 대박. 오, <laughs> 다 뜬다. 오, 나도 뜬다. 화장실도 가보자. 오, 바닥도 다 떠. 아, 다 떨어진다. <laughs> 중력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이런 거구나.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거. 제일 비쌌던 거 삼만 오천짜리 안티사이드. 안티사이드. 이거는 large pink sword? 어? 뭐야? 오, 뭐야! 갑자기 검이 생겼어. 그리고 시간이 느려졌어. 우와! 우와! 우와, 겁나 멋있어. 우와, 다 잘려. 그리고 슉슉슉슉슉. 와, 겁나 멋있는데요?
<laughs> Oh my god! 아줌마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와, 방금 거 짱이었는데? 근데 방금 아줌마 이거 맞고도 안, 안 죽은 거야? 뭐지? 아, 잘 가요. 와, 방금 거 짱이다. 겁나 멋있다. 다시 해볼래. 나가 나가 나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와, 약간 환각작용으로 내 손에 어, 광선검이 있는 그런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거였어요. 좀 더 넓은 곳으로 가보자. 이거 쓰기 위해서 좀 더 넓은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맨 마지막으로 가자. 상위 일 퍼센트만 갈 수 있다는 그 호텔 가자. 후. 여기서 다 썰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하지? 좀 막 다 썰 수 있는데 모여, 옹기종기 모여있는 곳. 여기 너무 쓸데없이 넓어. 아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여기서 한번 해보는 거야. 이 다 잘라버릴게요. 갑니다. 아, 핑크 소드! 우와, 미쳤어. 우와, 겁나 세. 어, 벌써 깨졌어? 겁나 썩었네. 아, 뭐야, 약하네. 아, 이게 뭐야, 약하잖아. 안되겠다 이거. 할머니 오세요. 할머니 come on! 들어오세요 할머니. 꺼져라 고무고무! <laughs> 귀여워! 토스! <laugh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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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게 해주세요. 오케이. 와우. 한 번만 더. 할머니한테 죄송하지만 한 번 더 해야겠습니다. 이거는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 자, 이 광선검으로, 오케이, 블랙홀 터트리고 이 광선검으로 할머니를 공격하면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세거든요 이거. 자, 들어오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들어와. 와라! 잠깐, 슬로우 모션이라서 너무 느린데 이거? 언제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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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열어주세요. 빨리 좀 열어주실래요? 빨리. 이거 끝나요 효과. 좀만 빨리 열어주세요. 아, 깨졌잖아요 할머니. 어? 오케이, 이제 완벽히 알았습니다. 이제는 블랙홀 던져놓고요. 문 다 열었을 때 해도 돼. 슬로우 모션이 있기 때문에 문을 다 열었을 때 해도 됩니다. 뭐 돈 벌고 좋지 뭐. 들어와. 문 다 거의 열었을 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때 지금 먹어! 소환! 할머니 죄송합니다. 갑니다! <laughs> 할머니! 할머니!
죄송해요. 아, 할머니 안 죽었다. 할머니 안 죽었어요. 목소리 들렸죠? 탈출! 탈출까지 완벽. 좋아 좋아. 어, 돈도 엄청 또 많이 벌어서 육만 육천오백이 되었습니다. 뭐야? 어? 뜻하지 않게 악명 퀘스트 하나를 깼네요. 열여덟 번째. 우와, 좋았어. 오늘 이렇게 재밌는 실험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죠. 다음에 봅시다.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